나 씨발. 다음에 봐.
구름이제.
또 시티는 또 나이가
이거 시티 내가 또 제일 좋아하는 거. 오, 씨발, 이거 방향이 왜 이거야? 이거 좋겠다. <laughs> 야, 갑자기 빡침하냐?
아!
아, 씨발, 이거 사라지네.
어? 어?
됐다.
아, 나 씨발, 뭐야, 이거.
금방 실패! 금방 실패! <laughs>
아, 미쳤네.
씨발, 겨우 이겼네. 아, 초반에 존나 말려갖고.
아, 집중해야 돼. 각을 주면 안 돼.
아, 까비. 여기다.
아, 씨. 야, 이거다!
어어어!
아, 어.
오, 씨발!
아, 거의 다 왔는데.
아, 왜 안 나가지? 오, 좋겠다.
어!
아, 씨발. 아, 족같네.
아, 막판이다.
방금 지판이 아니었는데.
아, 이거 이기면 된다.
아, 씨. 아,
야! 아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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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하!
아, 족같네. <laughs> 어, 씨발.
아하!
썸머 살아났니?
아하! 아하! 아, 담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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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도망.
아, 담배! 담배! 담배!
아, 씨발.
아, 승리.
자, 3파 이상 아니냐?
아, 잠깐만, 이승이냐?
3파 이상이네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알았다.
아, 족같네, 씨발.
아, 일단은 첫판 달달하게 갑니다.
아, 야, 쩐말이 많이 좋아졌다, 갑자기.
아, 이제 느낌 왔다잉. 할 듯 말 듯 안 할 듯 하면서 심리전으로. 오.
어, 씨발. <laughs> 빵 보소. 오, 씨발, 옆방.
아, <laughs>
<laughs> 오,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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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야, 이제,
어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잠깐만. 씨발. 와, 옆방 뒤졌다.
야, 감 잡았다잉.
아, 씨발, 족같네. 이번 판 이겨야 된다. 무조건 이겨야 된다.
들어와!
어!
<laughs> 이거 봐줄게, 내가. 어, 아, 원래는 그건디.
아, 씨발, 이건 실수다, 진짜.
아, 한번 또 해줄게.
아,
또, 강한 자의 여유 아니겠냐?
<laughs> 야, 처음에 이겼어야 돼.
아, 그니까, 씨.
너무 내 한 발 못하지. 어, 왜 내가 먹지? 안 되겠다. 다시 계단해야겠다. 오, 야, 씨발, 잘해줬어.
어, 잘해줬지? 이제 알았어.
어, 잘해줬어.
어? 이제, 어? 알아줬다고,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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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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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이게 초사에 머리 끼니까 잘해지네. 어?
아, 씨, 알면서 때렸네.
어? 어? 어?
갈듯 말듯, 갈듯 말듯.
어? 어?
갈듯 <laughs> 이쁘다.
아이씨.
갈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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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등.
야이.
아, 씨발!